할게. 해주세요. 아, 진서형은 이런 말투 좋아해가지고. 애교가 아니고 진서형이 봐봐요, 님들. 그러니까 진서형이 저 이런 말투를 좋아해서. 안녕하세요. <laughs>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, 준비님. 그래서 결국엔 잡았을 것 같긴 해요.
여기서 이제 디테일. 여기서 또 와, 이거 이 디테일 이게 아시는 분들 아실 텐데 이제 레전드 심리전이거든요, 이게.
근데 준빈님 저 한마디만 해도 될까요?
지금 와우. 예?
아니, 준빈님 저 한마디만 해도 될까요?
뭔가요?
아니 이거 그 복귀 방송인가요? 뭐 본인 칭찬 방송인가요?
이게 근데 이게 복귀를 하려 했는데 그냥 제가 근데 슈님, 아니, 슈님의 이거 딜라인 입장을 알려주셔야지.
그러면 혼자 하시면 되는 거 아닌가요? 네. 네.
그러니까 보면서 이제 딜라인 슈님의 물리니까 슈님도 이제 할 말 있을 때는 이거 봐야 된다.
네.
우리 딜라인 움직임. 아니 혹은 내 움직임. 근데 저 지금 근데 진서씨 아니 그날 술로 그냥 다 잃어버렸다고?
저 냉정하게 말하면 저 기억이 잘 안 나요. 그때 술을 너무 많이 마셔서 그런지 기억이 다 잃어버렸어요. <laughs> 저 술을 너무 많이 마셔서 그런지 이 그 전에 기억이 안 나요, 저. 아 나는 어.
그리고 이때 이제 뭐 이렇게 그냥 뭐 내가 해서 이거 한타 이긴 거라 뭐 내 거밖에 볼 게 없었어 이 한타는. 이 이니싱으로는 루시우 입장에서 말이 안 되거든. 끙.
이거를 왜 세 번이나 보고 있어요? 이게 뭐 그 정도인가?
아니 그러니까 이게 따라 이해를 못 하시니까 이렇게 보여드리는 거 아니면.
뭐 이렇게 저런 거 제가 뭐 그냥 뭐 안아 들 때 뭐 수면총으로 심리전하는 거 똑같은 거 아닌가요?
아이. 그러니까 숨은 심리전 이제 숨은 심리전 진서형. 예를 들면 뭐 평타 그 아나 평주먹 할 때 주먹 위로 딜이 째끼는 그런 느낌이지 약간.
근데 솔직히 냉정하게 그 정도는 아니긴 해.
그런 느낌도 느끼는.
세 번 볼 정도는 아니었습니다, 준비님. 그냥 프로게이머가 뭐 심리전 당연한 거지.
아하. 아니 그러니까 이게 맞는데 이제 시청자 입장에서 근데 잠만, 아 근데 이런 걸 봐야 돼.
뭐.
아니 이거 뭐야 이거는.
아니 저 유민아 얘?
아니 그러니까 이때 우리 멘탈 터졌잖아.
유민이 뭐야?
아니 뭐야 이 사람.
저 유민 뭐야?
<laughs> 예?
뭐야 이게 어디가?
<clears throat> 아니 이러고 있으면 되는데 뭐. 와 진짜.
와, 와 존나 꼈다 개구리.
진짜.
와! 와!
아니 봐봐. 그러니까 이게 근데 우리 형 내가 하나 뭉끼는 거 알려줘?
와 개빡친다.
우리 항상 퍼블 얘 아님 얘가 진짜 개 80%야.
아 그건 맞긴 해.
그냥 스크림이나 대회나 이 둘 아니면 퍼블이 웬만하면 안 나.
냉정하게 맞긴 해.
그리고 그 이 둘이 퍼블 나왔을 때 연쇄작용 1등은 이 새끼고 퍼블이 이 둘이 그냥 말이 안 돼. 터무니없는 퍼블. 의미 없는 퍼블이 아니고.
체간사 밀가루로 엄대문 가긴 했어.
아 진짜. 와 체감상 이번 판 그냥 진짜 혼자 그냥 다 떠먹여줬는데 그냥.
여기서 해킹 끊고 찍고 싹 심리전 심리전 런나 때리면서 이제 싹 이 여욱의 value.
그러니까 이게 막 그 정도는 아니지 않나? 좀 했다 이 정도인 것 같아.
아,
딱히 뭐 지가 다 했다까지는.
그러니까 원래 이게 하면 보는 건 쉬워 보여, 진서형 원래. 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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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깨꿍. 아, 근데 빛가루랑
뭐야 저게. 근데 저게 벌공이 되네?
디테일. 그리고 여기서 디테일, 진서 이 디테일. 여기서 놓다고 빼라고 또 희상이랑 유미 소리 지를 때, 아, 그냥, 아, 얘들아 알아서 할게. 이 디테일. 여기서 그냥 난 이런 거 절대 빼지 않아. 그거 좀 내가 먹을 거야, 그냥. 씨. 여기서 이제 저희 팀이 소리를 질렀어요. 아, 뺐다. 다 막탄 거야. 뺐다, 막탄 거야. 아니. 나 그냥 거점 나 끝까지 지킬 거야, 이거. 이거 내 집인데 내가 왜 빼야 돼? 이거 내 집인데. 내 집인데. 싹. 그리고 이제 제가 비트콜 합니다.
근데 이거 지지 않았.
아니, C9로 줬어. 비트콜 해서, 이제 비트, 비트, 비트. 그리고 TV 딱 빼주고, 비트 하기 전에. 그리고 이제 마인 밟으면서, 그리고 깍꿍. 싹. 싹. 빼주고.
아아아 아아아아 아.
아, 이건 TP 위험용.
아, 미연이 오케이.
싹. 싹. 아니, 이거 진짜 어떻게 C9 했냐, 근데 이 맵? 그래서 어그로 싹, 싹,
그러게. 내가 안 밟았나? 내가 안 밟았던 것 같기도 하고.
싹.
누가 안 밟았던 것 같은데.
어때?
원래 기억이 안 나. 뭔가 내 입장에서 좀 아깝게 돼 있던 걸 기억하는데.
야, 어떻게 넘어갔지, 이 거점이? 뭔가 이게 넘어갈 각이 없었는데? 이상이가 없어서 그런가? 아, 재원이 형이 죽었다, 이때. 아.
냠냠냠.
뭔가 질각은 당했어.
근데 냉정하게 대회하면서 와 이건 좀 질 것 같은데라는 생각이 드는 팀이 거의 없긴 해.
아. 아, 근데 진짜 나 이런 거, 아니, 이거. 아니, 이거 진짜 뭐야, 유미. 야, 이런 움직임 형이 뭐라 해줘야 된다. 이거, 이런 거 할 때. 유나 거기서 뭐해? 이런 거 해야 돼, 진짜. <laughs> 이거 팔딱팔딱거리고 있잖아, 여기서.
내가 케어가 안 됐나?
아니, 케어가 아니라 이건 이 포지션이 말이 안 되는 거야, 이거는.
내가
아니, 여기 뭐, 여기까지, 애초에 이때 콜이 거점 마인 열릴 때 나간다 했는데 여기 왜 나가는데?
그렇긴 해. 나 이때 왜 쫄아있지? 아 이거 EMP 때문인가? EMP 때문이었던 것 같은데?
아, 이때 MP 딱 콜했었어. 아, 그니까 그래서, 그니까 여기서 콜이 MP 있어 거점 마인 먼저 시작한다 했어, 내가.
EMP 때문에 내가 좀 쫄아있었던 것 같아.
근데 여기 팔딱팔딱거리다가 또 죽네, 루시오 한 마리.
그분이 오셨다. 내 시점에서 봐봐. 이 새끼.
아, 이거 히버지 오셨네. 큰일 났네, 이건 히버지.
이 새끼 무빙 또라이급이었다라는 걸 알려주시는 건가 지금?
아니, 근데 이런 게 팀 입장에서 뭐 성이 나가.
유민이랑 나도 또
이거 왜냐면 루시오가 또 캐릭터가 걔 팔딱팔딱거리지. <laughs> 벌써 팔딱팔딱거리잖아, 지금 앞에서. <laughs> 아, 개웃기네.
야, 유민이 너 이렇게 팔딱팔딱거리냐, 죽을 때.
근데 이거 내가 케어가 안 됐나?
아, 네.
이거 내 엔참 봐볼래?
내가 진서형도 TP 수주까지는 각을 안 봤어.
TP가 없었나?
이런 건 뭐 까비긴 한, 근데 TP. 아, 근데 이런 것 진서는 살짝 아깝긴 하네, 이거는.
약간 한테 고민하긴 했네.
아, 이거는 살짝 고민이네, 이거는. 봐봐, 한번. 이 마인 때문에 솜브라가 죽은 거야, 진짜. 싹 갈라주고, 잡고, 디테일, 디테일, 디테일. 디테일! 와, 디테일.
지금 솜브라 잡은 시점에서 너희 영향은 없었는데?
아.
아, 길막은 인정. 아, 근데 뭐 저도.
봐봐, 이 줄을 봐야 돼, 줄을, 진서형. 으악! 와, 이건 상대 볼 입장에서, 이건.
아, 여기서는 희상이가 헤드 개잘 박아서 딴 거 아니야? 우리가 솜브라?
근데 그건 맞는데, 이건. 솜브라 딴 거까지 인정.
그래. 그럼 거기서 이제 반반이지. 그러니까 네가 뭐 디테일 할 거야.
나랑 희상이랑 반반했네.
네가 뭐 했냐고.
근데 마인 디테일. 아, 근데 난 가루 형 이런 게 불쌍하다.
깜짝 놀랐겠네 이거.
같은 볼 입장에서. 이건 진짜 억까거든. 근데 이런 거 이제 진성 맨날 이런 거 보면, 아, 이거, 아니, 뭘 걸려. 맨날 이러잖아, 진짜. 이게 이제 고수들 게임 가면 이런 게 나오는 거야, 이런 장면들. 이거 봐봐. 이러면 진짜 낑겼다고밖에 말을 못 하잖아, 이거는. 이건 그냥 낑긴 거야, 낑긴 거. 잘하는 애들을 잘 낑겨.
이거는 이건 가로 형님이 오른쪽 D무빙 한 번만 박았으면 막았어.
아니, 그런 게 안 된다니까. 진짜 그럼 바로 주고, 이렇게 디테일이 체달루트야, 체달루트. 가로형은 체달루트로 빠져야 돼. 그런 무비가 봐봐. 두 번 먹혔잖아. 그런 거 억까야, 다.
아니야. 그럼 또 결국엔 또 네 칭찬인 거네?
아, 그치.
돌고 돌아서?
존나 잘했지, 이거는.
뭔가 잘하고 못하고 딱히 없었어.
설마, 김지서, 이거? 아. 아, 씨. 아니, 진서요?
아, 나 이거 소재가 없었다.
아니.
아니 이런 거 싸야 돼.
아, 우리. 아.
아니 이런 거 싸야 돼.
아니, 그니까 여기 왜? MP 있는 거 알잖아.
아, 난 안 죽었잖아. 유민이는 죽었고.
아니, 근데 이러면 MP 바꾸면 죽지, 그러면. 이때 딱 TP 소조 띵? Oh my god. 아, 이건 성 나가지, 이거는.
까비. 아쉽게 된 거야.
아, 근데 박주민 여기서도 창조를 한다. 창조를 해, 이 새끼는. 아, 이 새끼 닉네임 크리에이티브 먹어야겠다, 이건 그냥. 싹? 싹. 트레이서. 가루 형님이 싹. 가루 형님이 죽여주고. 아, 쉣.
뽀록이구만 씨.
트레 죽은 거 뽀록인데 가루 형이 밀어줬어.
그러니까. <laughs>
아, 나 이때도 유민이 형 죽일 뻔하고 시커 빼고 유민이가 야, 이 새끼야, 이 지랄했는데. 유민이가 야, 이 새끼까지 했어. <laughs> 서로 깜짝 놀라가지고.
<laughs> 씨발 놀래가지고
<laughs>
어.
씨발 이게 불려 맞추는 거 봐라 씨발.
야, 나랑 유명이 둘 다, 야, 이 새끼, 어우, 이러고 바로 도망갔어.
어 씨.
<laughs> 야, 이 새끼, 야, 이 새끼 이랬어, 유명이.
<laughs> 어 존나 웃기네.
나도, 어어, 이지랄.
이때도 성유민의 비트를 참게 만든, 이때 또 성유민식, 그 성유민 클래식. 나 비트 가능해, 비트 가능해. 희상이 오면 찍어 그냥. 나 제발 기다려줘 희상이. 딱 이제 희상이가 나 왔어 형들. 비트 비트 비트.
홍유민 무소음.
성유민 루시우가 무서운 거지. 그래, 성유민 루시우 무섭지. 모두에게 무서워 그 자식은.
그렇긴 해.
10명 다 무서워, 10명 다.
<laughs> 나도 무서워 가끔.
어우. 그 팔딱팔딱거리는 거 우리 다 같이 다 무섭잖아 그런 거 보면. 입히면은 이거는
아 그리고 이것도 레전드였어. 나 비트 못 밟을 뻔했어. 내 이름이 계속 봐봐. 나 진짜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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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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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서 앞으로 존나 나왔거든. 봐봐. 봐봐. 맞고 제발 제발 비트 씨발 나 비트 좀 하면서 봐. 피따길 피따길. 아, 이것도 하.
그래, 키리코가 이 맛이야, 이 맛. 이 정도면 풀 드리블이야.
근데 이거 뒤졌어.
아, 이 정도만 해도 무조건
이때 유민이가 안아줬어. 내가 이때부터 유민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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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했는데 안아주더라.
여기서 그냥 성우민 클래식. 갑자기 뭐, 아니 거점 오면 거점 올 때 끝낸다니까. 갑자기 여기까지 나와. 이 사람 뭐야. 갑자기 레전드 리가매 성유민. 거점 우리 건데. 이게 무서운 루시우야. 10명 모두가 무서운.
아 근데 약간 엇각긴 하다. 저거 만약에 벽을 오른쪽으로 타셨으면 그냥 살았겠네. 저 왼쪽 딱 약간 한 틱 때문에 너무 많이 맞았네 저거.
아, 그 디테일.
캐리코랑 루시한테 다 싸맞았네 저거. 왼쪽으로 가가지고.
여기서 상대도 이제 이게 대회여서 그렇지 원래는 거점을 빨리 먹었으면은 저희가 regroup 한 건 이제 여기서 제가 콜했어. 이제 재현이 형 수저 없어, 수저 없어 이렇게 하는데 갑자기 재현이 형 나 밖에? 근데 제가 여기서 이걸 봐야 돼. 내가 여기서 어떤 말이 나냐면 이게 상황상 무조건 다음 턴을 가야 되거든요. 여기서 수저 빠진 소리 재현이 형 산 수저 없다 일단 했는데 나 뺄게! 옹? 일단 근데 이게 약간 그냥 옹 돼서 옹 하고 재현이 형 아빠 까대서 하고 뒤지길래 바로 그냥 줄 바로 땡겨갖고 아 이거는 제이야 하고.
오. 근데 저 수주 왜 썼지? 응?
아 솜브라 뒤질 줄 알고 TP 수주 한 거네. 피가 물리는 줄 알고. 맞네. 준이 시점에서 솜브라한테 TP 타고 있었네. 아니 저 피가 다 빨려고. 아 이해되긴 하는데 이치 보면
아!
여기서 많이 왔다 생각하면 그냥 갔어요 이미.
잘했네 저거는. 저건 인정. 네가 이때까지 나 잘했지라고 보여준 거에서 제일 잘했다.
바로 바로 캐리.
다른 건 다 그냥 그저 그러는데 이거 딱 하나 인정할게. 딱 이거 하나 때문에 피오템 먹었네.
진짜 수라바사 아쉽다. 이게 수라바사 풀 버전 보면 그냥 질 수가 없는 건데.
뭐가 아니 난 냉정하게 가는 거야 냉정하게.
아하.
이 정도에 이긴다고?
뭐 뭐?
이상이
근데 뭐 했는데?
이거 뭐 했는데?
야, 이 미친. 와, 너희 끝나고 다 일자로
아, 근데 신앙 역겹다 근데 이포.
야, 근데 미친, 야, 이 미친 또르방구들아. 야, 내가
신앙인데 왜 저러는 거야?
아니, 이래서는 뭔데 이 새끼. 근데 이거
이거야?
레이서. 어! 산사란 산 산 산사란 산장 야이차.
근데 제가 이런 말씀 좀 드리고 싶네요, 준비님.
역시.
그 정도인가?
아니 나 뭐 다음 펄스가 있는 줄 알았어. 난 막상 펄스 봐달라는 게 아니었고.
그러니까 저도 그 정도인가 싶네요. <laughs> 저기서 갑자기 점멸 하나로 트레 펄스 올 거 예측하고 또 옆을 타가지고 띠리링으로 딱 잡고 두 명 잡았다. 아, 그러면 인정인데 저 펄스 하나로
못 붙였으면 졌어. 아니 맞지. 못 붙었으면 졌지.
그러니까 제가 못했다라는 게 아니라요, 이상님.
BR2
잘은 하셨는데 이게 그 정도인가 싶네요.
못 붙였으면 좋지요. 근데 나 진서님이 근데 이거 이포 때 여기 넘어간 걸 본 적이 없는데 여기 갑자기 왜 여기 귀요미처럼 계시지?
아, 아, 제가 동아 형님이 제 엉덩이를 쓰담쓰담 하셨어요. 이거 제가 졌어요.
아하, 그냥 여기서 하시던 분인데 이게 플레이 스타일을 또 직장 변경해버리셨네. 고민이긴 했어도 근데 어차피 트레한테 뒤진 운명이었고.
민수야, 나 쌌나?
그러니까 이건 포지션 미스라고 말씀을 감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아, 민수 나 쌌네. 그건 인정. 어차피 티레스한테 뒤졌겠네요. 인정하겠습니다.
야, 이건 도가내 진 지었어 이 새끼는 그냥.
확인했습니다.
근데 이것도 준이도 알고 온 거긴 해. 어? 아, 몰랐나?
아, 알았네.
억울함 빠졌나? 아, 얘도 밀로 갔네. 근데 이건 무조건 선일밴이 맞긴 했는데. 근데 여기에서 아, 이거 좀 빡세네. 진성은 어떻게 했을 것 같은데. 근데 뭔가 이게 아나가 대회 이 시점으로 봤을 때 밀로 간 건 맞는데.
이런 말씀 해도 될까요?
네.
딱 한마디만 할게요.
예.
저였으면 잡았을 것 같습니다.
아, 거기까지 간다고? 잡았다고까지 간다고?
이지원? 이 새끼 뭐야? 이 새끼 뭐 던지는 거야? 야, 병신 새끼 여기 있다! 하고 이지원 그냥 엉덩이 바로 만졌습니다, 저는.
그 세계관이 아니면 나 하나 얘기를 하고 싶네. 유민아, 유민아, 유민아! 아! 아, 얘들아 미안해.
<laughs>
아, 내가 갔다.
그럴 가능성도 있습니다.
그건 무조건 두 번째 세계관.
그럴 가능성도 있지만.
아, 유민아, 아, 나 미쳤다. 얘들아, 이거. 아. 주민, 박주민. 어? 얘들아, 교환 봐야 돼, 교환. 얘들아, 교환 봐야 돼.
<laughs>
니들 미쳤다, 얘들아.
<laughs>
바로 이 지랄합니다 이거는. 아, 근데 여기서 아니, 재원이 형은 진짜 항상 모 아니면 도 같은 놈이야 이놈은.
아니 딜이 세긴 하네. 아 근데 이거 내가 그 리플 뜬 거 봤는데 이거 너무 지랄이던데 면담에.
내 사랑을 받아라 이야. <laughs>
냠냠냠.
아유, 어떻게 쏘냐.
어?
아, 이브리핑입니다.
시장님 잠시만요. 설마 그 사람이 지금
어?
물 쓰는 캐릭터 말하는 건가요?
아, 나 근데 내가 아까 진선 내 멘트 준 거 있잖아.
1포 첫 수비
나 미치겠어, 그 두 명.
그 80%는 이 새끼다.
그래, 아니, 그냥 85.
팔딱팔딱. 야, 이번에는 이제 물로 팔딱팔딱 거리네. 물로 팔딱팔딱.
얘 그냥 뭘 듣든 간에 정신이 없어, 그냥. 얘는. 아, 뭐 20초 넘기자마자 게임 시작 10초 만에 뒤진 거는. 이건 스크림에서나 가능한.
혹시 1인치 한번 볼 수 있을까요?
POV 한번 검색할게요, 이거.
네, POV 한번.
찍찍. 와, 나 진짜. 나 돌아버리겠네, 이거는.
와!
참.
<laughs>
야. 아니, 이건 스크림에서나 이렇게 해야지. 대회 때 이렇게 하다니 처음 보네, 내가.
<laughs> 존나 웃기네. 아. 아 근데 나 유민이가 트레 위치를 몰랐나 보네 이거는.
아니, 내가 상대 입장에서 무슨 콜 나오면, 어? 뭐야, 무영짤? 딱 이거야, 그냥.
아 근데 아니 근데 재성님이 잘 누리기도 한 것 같긴 한데.
아니, 그건 맞는데, 여기도 까부는 게 이게 대회 기준 말이 안 된다니까, 이건.
내가 유민이가 저 트레를 아예 몰랐던 것 같아. 소리도 못 들었던 듯. 저기 알았으면 무조건 뺐겠지.
아, 희상이 형님으로 받을게, 그러면.
아니 유민이 콜 진성 나 케어 이지라고 지랄.
아니야, 그 말도 안 써. 아, 이지랄했을걸?
아니 했어 했어 했어.
아, 그래?
아 했어. 형나 케어.
<laughs>
이제 했어. <laughs> 그 내가 예? 이지랄했어.
예? 세상에 진짜 존나 웃기네. 아, 여기서 이제 그 얘기해서 진성 2층에 살까 말까 했는데, 어?
맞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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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나랑 너랑 뭐 2층 얘기하고 있었는데 갑자기.
이거 뒤졌고, 엉? 아, 뒤진 타이밍이 근데 진짜 얼탱이가 없네, 이거는.
<laughs> 똥 냄새가 좀 나긴 하네.
아, 어이가 없네. 그냥 어이가 없네, 이거는.
냠냠냠.
여기서도 박준민 씨 고지능 플레이. 이거 어차피 상대 딜라인 개멀다. 야, 어그로 빼줄게. 우양틀에 가봐. 어, 너무 멀다. 안녕. 어그로 딱 시야 끄들어주고 상대 입장에서 이제 어그로 다 돌려줬을 때 바로 우양틀에. GJ야. 이거 무조건 맞죠?
그러니까 우리 준비님,
지렸죠?
그러니까 이것도 결국엔 또 본인 칭찬이신 건데요.
아니, 이건 진짜 디테일 지렸잖아, 이건. 웬만한 몽키 100이면 100 무조건 우양한테 뛰어, 이건.
아,
아, 이건 진짜 100%야, 이건.
확인했습니다, 준비님.
근데 봐봐, 시선 돌아가는 거 봐봐.
뭐 이연 네.
화살표 봐봐, 화살표. 봐봐, 화살표를 봐봐. 이걸 봐야 되나, 이거. 여기서 이제 우양틀에 보면 감당을 못하는 거야.
인정하겠습니다. 네 명이 아 다섯 명 동아리까지 맞네요.
그래.
다섯 명이 보셨네요.
이게 어그로론이야. 상대 입장에서, 어? 몽키 뭐야? 하고 이제 박을각 보는데 갑자기 이제 우양틀에.
네.
여기서 우클릭 지원까지 한 발 낭낭하게.
아, 그 정도 디테일까지.
한 발까지.
그거 중요한 디테일이에요. 저 한 틱에 살 수 있거든요.
그래.
아, 그거 중요하긴 하죠.
마지막까지 이상이 같이 마지막 포커싱, 내 최선의 포커싱. 계속 돌리고 쫄리지만 아, 잡아야 돼.
아, 근데 그 이제 그만 보시죠? 아니, 아니, 체감상 4번 본 것 같은데 좀 다른 걸로 넘어가시면 안 될까요?
응. 알겠습니다.
네네.
냠냠냠. 저는 노래 하나 들으면서 방종각을 잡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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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노래로 가겠습니다.